십팔 호 필리핀 단기 선교사 꿈꾸는 셀 김예찬 전도사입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 교회를 만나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 모태신앙으로 태어나 숨쉬듯 자연스러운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심도 없었고 교회를 가고 예배를 드리는 것 역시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크리스천으로서의 뚜렷한 비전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비전과 사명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에 무뎌지기 시작했고 하나님과의 관계 역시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를 만난 후 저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양육과 훈련을 통해 우리 교회의 비전인 이천이만 세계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었고 나도 저 이천 명의 선교사들 중 한 명, 이만 명의 셀리더들 중 한 명이 되고 싶다는 소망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 저를 계속해서 성장시키셨고 작년 유월 저를 우리 교회의 십팔 호 단기 선교사로 불러주시고 보내주셨습니다. 앞서 경험했던 아웃리치의 기억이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었기에 일 년간의 선교 생활에 대한 기대감도 컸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대보다 더 큰 은혜를 부어주셨고 그곳에 선교사로 가야지만 알 수 있는 것들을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선교지에서는 매일같이 하는 백지전도와 행복 모임을 통해서 복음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이 구원받는 기쁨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을 때는 열린 마음과 태도로 잘 받아들이는 것에 반해 삶의 환경이 녹록치 않아 정작 교회로 발걸음하는 이는 백 명 중 한두 명이 될까 말까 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필리핀 교회의 성도들은 그것에 개의치 않고 뜨거운 햇빛이 내리쬐면 양산을 쓰고 거리로 나가고 비가 내리면 우산을 쓰고 나가 사람들의 집까지 찾아가며 복음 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때를 얻든 못 얻든 할 것처럼 복음을 전하니 하나님께서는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거의 매주 백지전도가 끝난 이후에 마을 아이들을 불러 모아 해피키즈를 열었는데 그 해피키즈를 통해 복음을 들은 아이들이 교회로 발걸음하여 많이 오는 날엔 백 명에 가까운 아이들이 교회로 와 예배를 드리는 날들이 생겨났고 그 아이들로 시작하여 또 아이의 어머니에게 복음이 전달되어 정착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매주 새 가족들이 교회에 발걸음했고 성도들이 많이 참석하는 날에는 앉을 자리가 부족하여 사역자들과 선교사들은 일어서서 예배를 드리는 경우도 생길 정도로 교회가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성도의 수가 많아지는 것을 넘어서서 그들을 양육하고 훈련시켜 교회의 든든한 일꾼이 되게 하셨습니다. 선교지를 위한 저의 기도 제목 중 하나는 탁월한 현지인 일꾼들이 많이 세워져서 필리핀 두날개 교회가 필리핀 복음화와 세계 복음화에 크게 쓰임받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 년 동안 많은 현지인 성도들을 만나게 하시며 나를 통해서도 응답을 이루어 가시는 역사를 보게 하셨습니다.
이제 막 신앙의 출발점을 지나는 성도들부터 탁월한 일꾼이 되어 쓰임받고 있는 성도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성도들을 만나게 하셨고 각자의 상황 속에서 그들을 다루어 가시며 일꾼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역했던 마리키나 교회의 파트타임 간사로서 또 셀리더로서 사역을 하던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당시만 하더라도 이 자매는 자신이 맡은 사역에 있어서 부담감을 느끼고 교회를 잠시 떠났다가 돌아온 상태였고, 돌아온 후에도 영적으로 많이 눌려 있어 다른 사역자들과의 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청년 공동체의 셀리더였기에 저와 함께 사역했던 시간이 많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고 사역에 임하도록 해주셨고 그 자매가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 속에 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자매가 신실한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옆에서 계속 격려하고 기도하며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나 자매의 삶에는 계속해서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원인, 원인 모를 질병으로 살이 십 킬로그램가 넘게 빠질 만큼 아프기도 했고 스물아홉 살이라는 나이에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인해 사랑하는 엄마를 먼저 떠나보내는 일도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엄마의 죽음 이후 연달아 가까운 친척들도 떠나보내게 되었습니다. 자매의 아버지는 연달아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나보낸 충격으로 실의에 빠졌고 자매는 힘들어하는 아버지를 챙기며 가정의 경제적인 어려움 또한 짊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든 어려움들 속에서 자매가 더 하나님을 더 붙들게 하셨고 그 속에서 더 성장하게 하셨습니다. 자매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양육훈련의 자리, 사역의 자리를 지켜나갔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 속에서 자매에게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 자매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고 풀타임 사역자로 헌신했고 더 나아가서는 돌아오는 겨울에 인도 단기 선교사로 파송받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끊어졌던 필리핀 두날개 교회의 단기 선교사 파송이 재개되는 역사적인 은혜의 자리에 그 자매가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비단 이 자매뿐만 아니라 공동체에 계속해서 새 가족을 붙여주시고 교회를 떠나 있던 장결자들이 돌아오게 하셨고 양육을 통해 공동체 안에 신실한 일꾼들이 계속해서 세워지게 하셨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한 명의 셀리더와 한 명의 셀교사가 세워졌으며 다음 시즌에 새롭게 세 명의 셀리더와 한 명의 셀교사가 세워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상황을 통해 각 사람을 성장시키시고 신실한 일꾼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지난 일 년의 선교의 시간을 통해 저를 더욱 비전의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미 우리 교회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었음을 확신하고서 선교지에 왔지만 선교지에서 그 비전의 실체를 더욱 깊이 있고 자세하게 보게 하셨습니다.
머리로만 아는 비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비전을 실제로 살아나게 하시며 전도로 시작하여 양육과 훈련으로 일꾼을 세워 선교로 결론 맺는 이 비전이 얼마나 가치로운 것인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비전을 향해 앞장서 달려나가시는 담임 목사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었고 부교역자, 부교역자로서의 태도와 자세를 더욱 분명히 하여 같은 비전 아래 목사님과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같은 열매를 맺는 충성된 제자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교회가 더욱 선교의 비전에 붙들리게 하는 일에 보탬이 될수록, 될 수 있도록 애쓸 것을 결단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부족한 저를 선교사로 불러주셔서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비전에 붙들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장서 깃발 흔드시는 목사님의 뒤에서 든든한 힘이 되어드릴 수 있는 충성된 제자, 신실한 일꾼이 되겠습니다. 보내는 선교로 힘을 모은 기도와 후원이 없었더라면 결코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었을 지난 일 년이었습니다. 기도와 물질로 동역해 주신 담임 목사님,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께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일 년의 값진 경험을 통해 선교가 얼마나 축복인지 몸소 경험하게 하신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선교는 축복입니다.